볼커의 SD 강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커의 SD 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 자, 오늘은 요거 만든 지는 좀 됐는데 리뷰는 이제 찍게 되었네요. 일찍 찍으려고 했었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짜자잔. 예, 센티넬에서 나온 거죠. 센티넬 그렌라간. 아이고, 조금 낮네요. 약간 높여볼까요? 예, 요 제품 센티넬 버전, 센티넬에서 나온 이제 프라모델, 예, 피규어 쪽 말고 프라모델 천원 돌파 그렌라간의 그렌라간입니다. 야, 요 제품은 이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예, 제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의 채널을 만들게 된 큰 계기가 되는 이제 카스키엘 TV의 카스키엘님께서 이벤트를 하셨었어요. 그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서 직접 일본까지 이렇게 피규어를, 이 프라모델을 보내주셔서, 키트를 보내주셔서 제가 조립을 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아, 그렌라간 저도 참 재밌게 봤었는데요. 다만 이 제품은 뭐 보시면 뭐 그렌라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뿔은 애초에 도색이 되어서 들어있고 얼굴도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추가로 뭐 도색파들을 위해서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따로 화면에 잘 보이시려나 이렇게 도색이 안 돼 있는 얼굴 파츠가 하나 더 동봉이 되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도색은 되어 있고요. 요 윗부분도 요거 도색입니다. 예, 윗부분도 도색이고 나머지 요런 반짝거리는 부분은 이제 스티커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네요. 기본적으로 가동은 뭐 약간 앞에 여기 고관 부분에 관절이 걸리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지만 <laughs> 이렇게 움직이면 빠져요. 그래서 생각보다 가동폭은, 가동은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으나, 예, 이렇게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으나 이렇게 스커트 등에 걸리기 때문에 이제 뭐 별로 이렇게 다양한 자세를 만들어 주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일단 아니, 껴졌다. 예, 이렇게 있고요. 발목 부분은 뭐 이렇게 평자에, 다만 뒷부분의 발목이 이렇게 크게 벌어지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허리 부분은 좀 괜찮은 게 허리가 앞뒤 좌우 이렇게 움직이고, 원래 여기가 윗부분이죠. 윗부분 여기가 상박이 하나 더 분리가 돼 있어서 이 부분 상박이란다. 윗부분이 분리가 돼 있어서 이렇게 입을 다물거나 좀 열거나 라는 식으로 약간의 배 부분 얼굴의 표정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선글라스 부분은 당연히 이렇게 클리어로 돼 있고 이게 빠지는데요. 분해가 가능한데 이게 파츠가 좀 약해서 이렇게 좀 조심해서 떼셔야 될 겁니다. 예, 잘 부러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빼주면 요 얼굴 눈 부분도 여기는 이제 금색으로 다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에는 스티커가 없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 스티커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여기 가운데 이 은색 부분은 스티커입니다. 그렇고 어깨에는 이제 그렌단의 마크가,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깨가 좀 애매해요. 여기 어깨 갑옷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 당겨서 볼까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림이 있습니다. 림이 있어서 림 위에 얘만 따로 이렇게 어깨 움직임과 상관없이 돌아가게 돼 있는 건데 이게 꽤 뻑뻑해요. 그래서 아, 이것도 부러지기 쉽겠다 싶고, 이 어깨 갑옷이 있어서 역시 팔을 들 수는 있지만 걸립니다. 들 수 있지만 걸리고, 팔은 여기도 회전 포인트가 있고 한 건 좋고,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팔꿈치 파츠가 따로 있어서 최대한 이렇게 제껴줘도 크게 어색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꺾임으로 이런 식으로 완전히 팔을 접는 것이 가능하게 돼 있죠. 네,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 같은 경우에는 교체식인데, 교체하는 파츠는 크게 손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팔목 부분도 교체를 합니다. 팔목은 뭐가 다르냐 하면 지금 일부러 좀 바꿔기가 어려워서 양쪽을 껴놨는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쪽은 이제 평소 상태입니다. 구멍이 뚫려 있지 않죠? 그리고 이쪽은 조금 커진 상태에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손에 나오는 드릴 있죠? 요 드릴 파츠를 끼워주기 위한 겁니다. 양쪽에 똑같은 형태가 있기 때문에 두 개씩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드릴을 꽂아줄 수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드릴은 그냥 이렇게 약간 은색 느낌이 나는 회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뭐 건담 EX 마커 등으로 이렇게 칠해 주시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차이가 나죠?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 때 테스트하느라 칠해 봤었네요. 요 부분만. 그러면 요런 느낌으로, 요 양손에 나오는 드릴도 재현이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뭐 구성은 나쁘지 않다 싶고요. 요거 이제 뗀 김에 보면 무장으로 있죠? 요거 던지는 거. 당연히 형태가 달라요. 여기 껴주는 건 이렇게 돼 있고 더 커져서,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지금도 빠졌다. 마침 설명하려는 타이밍도 좋네요. 이 잡는 손이 따로 있어서, 이쪽에 잡는 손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들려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려줄 수 있는데, 이렇게 부메랑 상태를 들려줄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손이 구조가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앞뒤로 끼워서 고정이라 여기는 접착제 등으로 고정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이렇게 들려줄 때마다, 예를 들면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 끼우면 괜찮은데 좀만 힘주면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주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약간 반다이 건프라 정도를 생각하시면 좀 낭패를 보실 거고요. 여러모로. 그리고 뾰족뾰족해서 많이 찔립니다. 지금도 만지는데 손이 굉장히 아파요. 그렇게 해서 요런 이 선글라스 부메랑이 두 종류, 원래 양쪽으로 던지죠. 기가 드릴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양쪽으로 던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 네. 그리고 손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자, 먼저 하늘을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쭉 손가락을 뻗는 요런, 말하자면 남을 가리키는 손 모양이 있고, 이렇게 펼친 손이 뭐 양쪽 다 있죠. 이렇게 펼친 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요 부메랑 잡는 손도 있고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왼손에 껴져 있던 아무것도 없는 완전히 막힌 주먹이 있습니다. 근데 손의 형태가 보셨다시피 기본 파츠에다가 다 위를 끼운 구조로 돼 있어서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감안해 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단은 이것만 있으면 아쉽잖아요. 예, 요렇게 짜잔, 예, 드릴이 두 개가 있습니다. 뭐 옆으로 아주 큼직한 드릴은 안 들어있고, 예, 보통 이걸 보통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보통 사이즈 드릴과 조금 뭐 폭이 좁고 얇은 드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형태는 여기 볼 조인트여서 이 주먹을 빼고 그 자리에 끼우는 건데, 일단 팔목 파츠를 빼서 볼게요. 예, 이렇게 빼주면 이 손을 이렇게 뽑아주고요. 요거를 이렇게 꽂아주면, 다음에 다시 팔목에 맞춰서 끼워주면, 하나만 끼워 볼게요. 끼워주면, 예, 요런 식으로, 예, 드릴을 든 자세가, 예, 만들어집니다. 예, 이렇게 돼서 연출할 수 있고, 긴 쪽이라면 뭐 한 요 정도 느낌으로, 예, 비교되시죠? 예, 요렇게 끼울 수 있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양손에 끼울 수는 있는데 길이가 달라지겠죠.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얘가 이제 추가로 있는 파츠가, 그러니까 하늘을 날게 되는 이제 극 중반쯤에 그렌라간이 요 하늘을 나는 이 가면들에서 얻어낸, 무맨이죠. 얼굴 없는 애들에서 얻어낸 요 날개 파츠가 있는데, 요 부분 재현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주 뾰족뾰족하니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 그냥 요 부분에 요렇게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딸깍 하고 끼워주는 방식입니다. 고정은 꽤 괜찮아요. 튼튼하게 되는 편이고, 날개를 끼우면 요게 이제 전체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뒷부분을 보면 다른 건 없고 날개를 이렇게 약간 빼주면 이 부분에 힌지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서 걸리네요. 이렇게 날개를 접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작에도 나왔던 형태죠. 이렇게 이제 접어주거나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나는 형태, 비행 형태가 되거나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네, 아파요.
확실히 뭐 반다이 프라는 거꾸로 이제 너무 뭉뚱그려 놔서 아쉽다, 포름이 아쉽다 이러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이게 볼 때는 이쪽이 이쁜데 만들거나 만질 때는 아우 손이 자꾸 찔려가지고 아픕니다. <laughs> 그 점 주의하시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요거 어쨌든 상품으로 보내주신 우리 카스키엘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요 리뷰는 요 정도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티넬에서 나왔던 그렌라간이고요. 프라모델 조립식입니다. 조립 난이도는 높지 않은데 말씀드렸다시피 손이 아픕니다. 곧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볼커의 SD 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